자, 반갑습니다. 파랍입니다. 이번 영상은 캐릭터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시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소개할 캐릭터들은 동방에 관련된 캐릭터 편입니다. 자, 처음에 에덴이 출시할 시 나왔던 초대 오성 캐릭터 중 하나이자 에덴 어, 최초로 오성 동방 캐릭터 시온입니다. 자, 당시 에덴 초기에 오성은 마이티, 마리엘, 수제트, 시온, 투바 정도밖에 없었는데 그때 대부분 덴 유저분들이 리세를 하면서 마마투를 얻고자 열정을 쏟아붓던 시절이 있었죠. 말 그대로 시온과 수제트는 당시 지칭 필수캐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수제트는 에덴이 낳은 딸이 되었고 남겨져 버린 시온은 고양이에게도 버림을 받고 덴 유저분들에게도 버림을 받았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기 당시에 유일무이 단일의 화속 딜러라 단일 딜 최강이었던 시절이 몇 개월 아니 며칠인가. 그러므로 며칠 뒤 해외 아자미가 업데이트가 되고 난 후 시온은 아자미에게 단일 딜 최강이란 칭호를 넘겨주고 그렇게 시온은 점점 덴 유저들에게 잊혀지게 됩니다. 그래도 당시 글섭 화속성 캐릭터가 몇 되지 않아 그 메리트로 수명을 조금 연명은 합니다. 해후 가리우가 등장하고 호즈키, 러블리 등 화속 캐릭터가 대거 등장으로 시온은 하루 벌어 하루 먹는 삶도 막을 내릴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시온을 버릴 더블유에프에스가 아니었죠. 무기를 현현시켜줌으로써 시온만의 전용 무기가 생기게 되는데 현현 무기는 수제트만 인정받습니다. 또한 무속성의 렌니와 엘가가 등장함에 이어 당시 숭배되었던 캐릭터 듀나리스의 등장, 그 이후 히스메나와 마나의 등장, 연이어 아자미와 투바도 현현이 이어지는 바람에 시온은 그렇게 관짝에 못을 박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관짝에서 다시 나오지 못하게 관짝을 오십 킬로그램 사슬로 둘둘 말아 땅을 십 미터 판 다음 그 안에 집어넣게 됩니다. 그때부터였어요. 우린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 동안 시온의 존재를 잊어버리게 되죠. 그렇지만 시온을 버릴 더블유에프에스가 아니었죠. 어나더 스타일의 시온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덴 유저분들은 출시 전
이제 더 강해진 시온을 볼 수 있겠구나. 시온이 환골탈태를 하는구나.
But 기대도 잠시. 막강한 딜보다 막강한 탱을 내세워 일명 시바 매집 메타로 매집을 단단하게 만들 어우 말 그대로 시온을 살아있는 두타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때는 원펀맨을 즐겨보던 유저들이 원펀 덱을 만들어 쓰던 시기라 성능만 고집하는 성능충들은 시온에게 저리 가 시온을 선포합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존 메타가 구축이 되지 않았고 저와 같이 덱의 조화에 중점을 둔 조화충들은 어느 정도 어나더 스타일 시온을 활용해줌으로써 시온이 일부 전략에서는 효율적이라는 걸 인식합니다.
그렇지만 개안 가리우의 업데이트와 동시에 열화진이 보편화가 되면서 시온은 모든 속세의 짐을 내려놓고 이 세계에 갈 준비를 합니다. 그렇지만 시온을 버릴 더블유에프에스가 아니었죠. 어나더 스타일의 시온의 무게가 현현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유저들이 쓰는 메타에도 동떨어지는 데다가 util성과 범용성이 뛰어난 편이 아니어서 어나더 스타일 시온은 현현은 그저 무료 백오십 스톤의 컨텐츠로만 인식하게 됩니다. 또한 어나더 스타일 시온은 비전서도 아깝다며 레벨업도 안 시켜주고 깡통과 원주민 사이에서 나란히 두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시온을 버릴 더블유에프에스가 하... 아니었죠. 더블유에프에스는 시온의 존재가 있었음을 유저들에게 강하게 알리고자 보현 일도류전을 만듭니다. 그 이후 본섭의 진현현을 도입시켜 어떻게든 시온의 산소 허기에 산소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마저도 곧 안 쓰게 되면 동방편 이 다시 일부를 만들어서 보현 일도류 스토리를 써서라도 유저들에게 시온을 상기시킬 겁니다. 자, 결론적으로 솔직히 시온 좋습니다. 다만 이제 화속성 백이 캐릭터를 쓰라고 한다면 굳이 시온을 이라는 생각도 합니다. 한때는 시브르 아니 시구레와 함께 보현 일두류라 묶여 놀림감이 되었으나 시구레가 어나더 스타일화된 시점 서버를 가르기 시작하면서 혼자 결국 보가 된 시온을 소개하는 시간 가져보았습니다. 시온의 진현현을 기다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